우리 특징인데요. 법정담보물권이다. 즉 결론부터 제가 내드렸죠. 등기가 불가능한 권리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으로서 유치권 설정계약 말도 안 됩니다. 있을 수가 없는 용어예요. 유치권 설정 등기 절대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등기부에서 부동산 등기부 등기사항 증명서에서 절대로 유치권이라는 단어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 등기가 할 수, 등기를 할 수 없는 권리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런 것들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등기를 할 수 없어 부동산 등기부에 기재되지 않는 물권입니다. 사실 저는 유치권을 물권계의 좀 이단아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것들은 일반적인 소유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근저당권 이런 것들은 원칙적입니다. 그래서 등기부에 당연히 기재가 되는 거고요. 등기부 기재되는 것뿐만 아니라 등기가 물권 변동의 효력 발생 요건이기 때문에 등기되어야 물권이 발생하는 겁니다. 소유권자가 되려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하고요. 전세권자가 되려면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해야 하고요. 저당권자, 근저당권자가 되려면 근저당권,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해서 등기부에 기재되어야 저당권, 근저당권자, 소유자, 전세권자, 지상권자, 즉 물권자가 되는 건데 유치권은 등기로 인해서 성립하는 물권이 아닙니다. 등기가 아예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요 말은 맞지가 않습니다. 사실 유치권은 점유가 생명입니다. 점유. 점유로 인해서 발생합니다. 물권이지만 점유로 인해서 발생하는 게 바로 유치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경매청구권이 있고 인도거절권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유치권은 우선 변제권은 없습니다. 법에 우선 변제권이 있다라는 조문이 없어요. 근데 경매청구권이 있습니다. 그 물건을 돈으로 바꿀 수 있어요. 경매를 청구해서. 또한 자신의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돈 받을 때까지 물건의 소유자뿐만 아니라 어느 누구에게도 물건 인도 청구를 거절할 수 있는 최강의 유치적 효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래서 엄청난 효과를 발생하는 게 실질적인 유치권자의 권리입니다. 즉 내가 채권을 있는데 이 채권과 관, 채권에 관하여 채권에 관하여 있는 그 물건을, 채무자의 물건을 내가 점유를 했을 때 합법적인 취득에 전제해서 이걸 가지고 돈 돌려줄 때까지, 돈 받을 때까지 물건을 안 돌려주는 겁니다. 근데 그 물건을 점유하는데, 점유를 해야 유치권자가 계속 될 수 있으니까 물건을 점유하는데 좀 번거로울 수 있잖아요. 물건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보관에 좀 용이가, 용이하지 않을 수도 있고, 특히 건물이라면, 부동산 유치권 행사 중이라면 점유하는데 엄청나게 애를 먹을 겁니다. 이때는 유치권자는 법원에다가 유치권 실행을 위한 경매라고 해요. 경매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경매를 통해서 그 물건을 돈으로 바꿔서, 경매가 낙찰이 되면 돈으로 바뀌니까 돈으로 바꿔서 돈을 보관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는 나중에 상계라는 걸 해서 퉁치는 거죠.
받은 돈을 안 돌려주고 그냥 자기가 상계해서 취득을 하는 거죠. 이런 권리가 있고요. 인도거절권이라고 하는데 채무자 아닌 누구라도 돈을 안 갖고 오면 물건을 절대로 안 돌려줄 수가 있어요. 설령 그 부동산을 낙찰받은 낙찰자, 매수인이라고 하더라도 현행은 낙찰자를 매수인이라고 합니다. 경매 절차도 매수인이라는 표현을 써요. 매수인, 경매 절차의 매수인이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자기가 와서 낙, 낙찰받은 사람인데 그 부동산 나한테 넘겨줘 하더라도 나는 인도거절권이 있어요. 최강의 유치적 효력이 있습니다. 돈 가져와. 나는 너 채무자가 아니라 경매 뭐 낙찰받은 거 축하하는데 너라도 너가 받고 싶더라도 나한테 돈을 너든 누구든 갖고 와야 돼. 돈을 안 주면 난 누구에게도 주지 않아. 이런 최강의 유치적 효력이 있는 게 바로 유치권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합법적인 권리예요.